할렐루야. 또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구월의 두 번째 주간인데 놀라운 축복과 은혜 가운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져서 세상을 삽니다. 어떤 사람은 과거 회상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늘 내가 과거에 뭘 했고 과거의 이야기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과거의 이야기만 하십니다. 근데 또 한 부류의 사람은 과거의 이야기는 아주 가끔 짧게 하고 미래지향적인 삶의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늙은이가 꿈을 꾸고 젊은이가 비전을 가졌다 그랬는데요. 이 늙어지면은 이제 이게 꿈이 꿈으로 끝나는 거예요. 꿈이 실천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항상 과거 회상적인 것에서의 어떤 꿈의 이야기가 같이 끌려 나오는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젊은이들 이야기하고 같이 대화해 보면은 미래 지향적인 삶의 이야기예요. 저는 참 직업도 예전에 학교 교사를 했고 또 젊은 사람들하고 많은 대화를 해보고 또 학교의 신학대학원에 외부 교수로 육 년을 하면서 젊은 전도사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언제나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럴 수밖에요. 당연히 살았던 삶이 적으니까요. 그러나 나이가 들었다고 항상 과거 회상적 삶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꿈은 현실적인 것이기도 하지만 이 현실을 가지고 뛰어넘어서 예수의 꿈을 실천하는 삶이 뭐냐면은 믿는 자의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이에요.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좀 독특한데요. 왜갔냐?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쳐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니느웨로 가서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한다는 이야기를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이 배가 요즘처럼 이렇게 뭐 정기 노선이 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옛날이니까요. 근데 도망가려고 하니까 욥바로 내려갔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배가 딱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이 과거 회상적인 삶을 살면요, 어떤 것이 있느냐면 과거에 좋은 것이 오면은 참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나은데 과거의 상처가 우리 영혼과 삶을 파괴한다는 것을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늘 요나는 여러분 선지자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러분 아무 사람에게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겠어요? 요나는 선지자, 오늘 이야기하면 목회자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종인데 큰 성 니느웨로 가가지고 어? 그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으니까 다 멸망한다 하라 전해라 했는데 왜 가, 왜 반대 방향인 예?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느냐는 거예요. 이게 이상하잖아요. 반대 방향으로 왜 갔냐. 근데 그 답이 뭐냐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 여호와의 얼굴을 피했다. 하나님 피해 도망갔다는 거예요. 이거 참 요나를 보면서 참 왜 갔을까? 요나는요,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배 밑에 가가지고 하나님 얼굴 피한다고 피하면 피해질까요?
요나는 피해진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나 자기 감정 조절이 안 되니까 거꾸로 배를 타고 다른 데로 다시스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반대로 다시스로 간 거예요. 여기에는 북이스라엘, 요나가 태어난 북이스라엘과 굉장히 연관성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에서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보면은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솔로몬 왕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은 남왕국 유다를 세웠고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공사감독이었거든요. 이 친구가 사람을 잘 선동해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이게 아버지 때 공력을 많이 일으켜가지고 솔로몬 성전 짓고 뭐 여러 가지 공사를 많이 했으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또 세금은 얼마나 많이 내야 되겠어요? 공사를 계속하니까 재정이 투입돼야 되니까 시간도 뺏기고 물질도 계속해서 투입해야 되고, 그래서 좀 다음에 이제 아들이 왕이 되니까 좀 더 삶이 윤택해질 것 같아서, 예, 이제 좀 세금도 줄여주고 우리 살만하게 좀 해주십시오 했더니 장로님들 연세 많은 원로들의 이야기를 안 듣고 자기 또래 친구들 이야기 들어가지고 그 말 들으면 안 돼. 그냥 채찍으로 어? 억압적으로 좀 나와가 정신 차리게 해야지. 그래야 국민들은 말을 잘 들어요. 이렇게 잘못된 그들 친구 또래에 있는 세상을, 세계를, 나라를 바라보는 이상한 눈으로 그에게 조언을 하니까 그걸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백성의 원성이 너무 높은 데다가 여로보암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솔로몬의 공사감독이었거든요. 이 친구가 애굽에 있다가 와가지고 선동해서 우리는 다윗과 아무 업이 없다. 그래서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가서 이것이 이제 남왕국, 북왕국, 북이스라엘이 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하여 이게 남북왕조라고 그러는데요. 그 남왕국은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성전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 하는 그런 기준이 있었지만 이들은 이제 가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거예요. 단에서 브엘세바에 금송아지를 갖다 놓고 이게 이제 우상 숭배하도록 예루살렘으로 못 내려가도록 막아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이 왜 그래도 그 십구 왕조를 내려 십구 왕, 열아홉 왕이 되는데 일곱 차례 쿠데타가 일어나요. 근데 약 이백 년 계속되는 그동안 하나님이 저들에게 가시를 줍니다. 그래서 어 십오 대 왕이었던 므나헴 왕일 때 이때 이 앗수르에게 계속해서 조공을 바치는 거예요. 국민도 살기 힘든데 강대국의 앗수르가 와가 협박 공갈해가 계속 뺏어가는 거예요. 마지막 호세아 왕 때 멸망을 하는데 이 호세아 왕 때에 이제 다 앗수르에 멸망당해 끌려갑니다. 근데 북왕국에 하나님의 종들이 많이 나와요. 엘리야, 엘리사, 아모스, 호세아 이런 종들이 북왕국에 많이 포진돼요. 참 이런 거 보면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걸 우리 인간이 모든 걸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죄가 많은 곳에 은혜도 많다고 그러는데 그렇다고 죄를 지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이 요나서 전체를 보면 하나님은 마지막에 요나가 박능굴 때문에 막 화내니까요. 너는 하룻밤에 있다가 없어지는 박능굴로 인하여 그렇게 성내는 것이 맞냐? 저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이만 명이나 있고 가축도 많은데 내가 그걸 아끼는 것이 합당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너무 폭이 좁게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요나는 하나님은 사랑하고 하나님은 우주적이고 하나님은 모든 걸 사랑하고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시어 가시려 하는데 요나는 앗수르가 자기 나라를 침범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다. 저것들은 반드시 다 지옥 가야 되고 멸망받아야 할 족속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 요나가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요나는 감정 조직에 실패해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낙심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에 밑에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근데 여기서 보면요, 요나가 세 가지를 확실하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 했다는 거예요. 삼 절 십 절에 똑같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십 절에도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했다. 알고 피하려고. 가능할까요? 여러분, 은혜 받기 전에는 그렇지만 은혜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걸 피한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요나 되는 거예요. 요나가 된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구 절에 보면은 두 번째 뭘 아느냐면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자기 스스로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왜 요나가 배 밑에 있다가 이제 끌려 나와가지고 죽게 됐으니까 그들이 칠 절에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배에 몇 명 탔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몇 명인지. 열 명? 만일 선원이 열 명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열 명이면 어떻게 돼요? 열 명이면 십 대 일 아니에요. 이십 명이면 이십 대 일. 막 큰 배 다시스로 가는 배니까 좀 큰 배라고 보면 선원들하고 뭐 우리 이제 보면은 뭐 선장하고 쭉 해가 일 등 항해사 뭐 이렇게 해가 쭉 보면은 삼십 명 되면은 삼십 대 일에 걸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요나가 딱 걸리자 말자 나 때문에 그렇다고 자기가 알아요.
그가 대답하되 십이 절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하니라. 나 때문이라고 알고 하나님 살아계신 걸 알고 얼굴을 피하려고 했다는 것도 스스로가 인정하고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소개하느냐 하면 안 믿는 무리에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근데 왜 도망갔냐고. 감정 조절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깊은 인간 이해가 필요합니다. 깊은 인간 이해가 필요해요. 몇 년 전에 총회 참석하려고 어, 서울서 비행기를 타고 총회 제주도에서 했을 때인데 어, 여러 목사님들하고 이제 전부 이제 뭐 다 총대들하고 제주도 어, 비행장에 이제 가는데, 아이 비행기가 안 내리고 계속 선회하는 거예요. 복잡하니까 공항이 선회하는데 이렇게 나도 수많은 시간 동안 비행기를 많이 탄 편인데 앞에서 이렇게 보니까 옆에 이렇게 보니까 비행기가 이렇게 선회하다가 소위 트래픽이죠. 선회하다가 드디어 랜딩을 했어요. 딱 내리는데 빡빡하는데 앞에 비행기가 아직 나, 아직 덜 들어갔는 거예요. 쾅 쾅 하다가 다시 떴어요. 나 이런 경험은 처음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안에 탄 사람들이 으악 하면서 계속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목사님들이니까 단방에 뭐라고 이야기하냐. 여기 누가 요나 같은 사람이 누구야 누구야 그래서 전부 웃었어요. 나도 무사히 상륙해서 뭐 총회 참석하고 돌아왔는데요. 요나 멀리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면서도 감정 조절이 안 돼 가지고 과거에 앗수르가 우리를 얼마나 괴롭힌대. 저게 난 용서할 수 없다. 하나님 난 다 들어도 그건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바로 나도 모르게 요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요나가 얼굴을 하나님 자기를 알 것 같고 또 따라오실 것 같으니까 얼굴을 피하려고 배 밑창에 갖고 잠인들 잘 들었겠어요? 그런데 제비 뽑아 걸렸어요. 하나님 경외하는 자고 자기가 고백했어요. 나 때문인 줄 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는 바람에 손해가 뭐예요?
세 가지 손해가 납니다. 물질 손해 났어요. 배삭을 지불했어요. 요나가 뭐 부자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딱 그때 했, 무조건 어디론가 도망가야 되니까 배삭 주고 갔다고 성경 기록되어 있죠. 두 번째, 예? 너 누구야 도대체 배 밑에 지금 폭풍 일어났는데 배 밑에 있는 넌 누구냐? 예? 그랬더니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하나님 믿는 자라고 하면서 불신자들에게 제비 뽑기를 해야 되는 그런 인격의 모독을 당해요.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 뜻을 거스리면요, 세상 사람으로 손가락질 받는다니까요. 오늘날 우리가 한국 교회가 정말 좋은 일 많이 하거든요. 뭐 지금 천주교나 불교, 뭐 그 외에 다른 종교들이 하는 거, 기독교와 교회가 하는 거에 비해서는 그건 너무나 미미해요. 엄청난 일을 하는데도 왜 이런 세상으로부터 때로 손가락질을 받느냐? 하나님 뜻 아닌 것을 할 때가 가끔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깊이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는 오늘, 왜 갔을까요? 감정 조절 안 되면 교회 안에도 여전히 싸워요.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사랑이 없는 거예요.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기쁨을 이야기하면서 얼굴은 성낸 얼굴들이에요. 우리가 오늘 감정 조절에 실패하지 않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깊은 인간 이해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손해는 무슨 손해일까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으니까요. 어땠을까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면요, 예? 물고기가 니느웨에 토할 때까지 요나가 가만히 있었겠어요? 물고기인데 뭐 죄진 것도 아니고 물고기 위에 들어가가지고 막 나오려고 막 그걸 긁으니까 미끌미끌 캄캄한 데서 미끌미끌 들어갔다가 내려가가 물 먹고 뭐 어. 요나서 이 장에 보면 깊은 물이 나를 넘쳤나이다. 역한 냄새 났을 거고요. 예? 그리고 물이 들어오니까 물고문. 여러분 물고문 당해봤어요?
안 당해봤죠. 하, 나는 군대 생활할 때, 예, 여러 유격 훈련을 받았는데 해운대 유격장, 야, 지금도 안 잊어버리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도 해운대 유격장. 이야, 왜 조교들이 똑같은 군인인데 무슨 왼수지간 대하듯이요. 예, 군기 잡는다고 다 이렇게, 예, 해가지고 해놓고 목 뒤로 해가, 해가지고 주전자로 물 붓는 거 있죠. 하면 계속 물 붓는다. 요즘 같으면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냥 유격 훈련한다고 뭐, 어? 참 모리그름하게 해가 뭔 죄진 것도 아니고 군기, 군기 잡는다고 나무가지 꺾어가 사정없이 그냥, 이야, 오늘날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도 있었는데, 제일 힘든 게 물, 수건에 얼굴 이거 덮어놔놓고 그냥 물, 이거, 이, 이, 어, 전쟁 포로들 가서 고문하는 거. 이 세상에 고문은 없어져요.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오늘 우리는 요나의 깊은 인간 이해가 필요하다. 요나의 고민, 니느웨로 갈 수 없는 감정 조절이 안 된 요나. 아직도 과거의 상처로부터 벗어나지 못했다면 오늘 요나서 말씀을 들으며 단호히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 영혼은 과거로부터 온 큰 상처가 내 일생 동안 나를 붙들고 내가 힘들 때마다 나를 무너뜨리는 이 과거로부터 온 모든 아픔, 고통, 외로움, 힘듦은 주의 영광으로 바꾸어 주시라. 회상적인 미래 지향적인, 과거 회상적인 것이 아닌 미래 지향적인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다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새롭게 되게 해 주시라.
이게 쉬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요나는 요나서가 계속되는 동안 감정 기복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는 삶은 결론적으로 요나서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우주적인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일생 동안 쫓아온 사랑이고 내가 알지도 못했을 때부터 하나님이 요나를 더 잘 아신 것처럼 나를, 우리를 더 잘 아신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복잡하고 힘든 세상에서 미래 지향적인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순종해야 합니다. 일단 모든 것은 순종하고 가다가 보면은 내 감정도 차츰차츰 다 거기에 녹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 조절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은 모세같이 위대한 지도자도 반석을 그냥 막 치지 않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힘든 것이 감정 조절하는 것. 분노 조절, 시기 조절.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러나 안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나에게 밀려올 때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요나의 자리에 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요나의 자리에 가게 되면은 내 고통이 끝날 것 같지만 내 고통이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요나의 자리에 가면 그 고통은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내 삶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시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주님 앞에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육 절에 보면은 내 생명을 건져주십시오. 그리고 이 장 칠 절에는 이렇게 기도가 나옵니다. 내 기도가 성전에 미쳤나이다. 하나님께 들려졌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기쁘고 즐겁고 한 번밖에 없는 삶에 하루의 삶은 기쁨으로 깨어 있어서 잠들기까지는 삶은 주의 영광을 위하여, 마지막 잠드는 시간에는 주여 나를 오늘 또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 삶을 의탁하는 삶의 마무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멋있는 삶이, 미래 지향적인 삶이 열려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